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민노총은 대한민국보다 위에 있는 단체인가 첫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민노총 하늘 높은지 모르고 이것저것 말할 때마다 다 들어주어서 민노총은 사실 법 위에 있는 행동을 해도 문재인 전 대통령은 여러분의 힘을 빌려서 내가 대통령에 당선되었으니 알아서 하라고 민노총 비위를 다 맞춰줬습니다. 민노총이 하는 짓이 국가 위에 있는 단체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민노총은 어떤 경우에도 시민을 불모로 찾고 파업은 안 됩니다. 국민과 국가에 손해를 준다면 민노총은 불필요한 단체가 틀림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민노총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도 돈으로 다 큰 문제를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민노총 귀족 노조가 생겨 민노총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귀족 노조 임원들입니다. 국민이 볼 때는 민노총 행동은 참 못마땅하지만 꾹 참고 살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을 인수하고 나서도 민노총은 옛 버릇이 나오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민노총의 신세를 안 지고서 정정당당하게 당선이 되었으니 민노총 말을 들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민노총의 운동장은 한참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참에 바르게 잡아줘야 합니다. 이제 제대로 민노총의 잘못된 버릇을 고쳐야 합니다. 법대로 원칙대로 타협 없이 해보자고 하니 민노총 식구들이 벌떼가 지르라 때로 몰려나와 휴업하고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민노총은 옛 습관을 버리지 않는다면 국민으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고 지지받지 못해 나라의 손해만 보게 하는 단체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민노총은 끝에 가서 남는 것이 없이 맹물 민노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민노총은 조폭적 행태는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새총으로 비조합원이 운행차에 쇠구슬을 쏘고 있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이 아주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세계 경제가 어렵고 한국 경제가 실로 어려운 이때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열심히 일을 해도 힘든 판에 화물연대가 택도 없는 조건을 안 들어준다고 파업을 해. 여러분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큰 손실을 보고 있는지 아십니까? 원희룡 장관은 추가 협상은 없다고 잘라 말을 했습니다. 12월 7일 파업 14일째를 맞이하는 화물연대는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화물연대 파업으로 국가 산업에 얼마나 많은 지장이 있는지 모르십니까? 현재 손실액이 3조 5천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철강, 정유, 석유화학, 자동차, 시멘트 등 출하 지연에 따른 피해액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민노총 임원을 비롯한 양경수 위원장의 큰 책임이 있습니다. 국가의 손해를 보고 국민의 삶의 피해를 보는데 민노총은 그대로 정신을 못 차리고 6일 모여서 투쟁 구호를 외치며 도대체 무엇을 하는 짓입니까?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민노총이 반성하고 조용하게 계세요. 그래야 나라가 안정이 됩니다. 무역협회에서는 화물연대에 고소할 것이라고 합니다. 화물연대 파업에서 이번 손실이 1조 원이라고 고소장을 낼 것이라고 합니다. 민노총 화물연대는 1조 원을 책임져야 합니다. 민노총 그대들에게는 조국은 없는 것입니까? 조국이 혹시 북한입니까? 우선 나만 살아야 합니까? 현재 수입도 적은 수입이 아닌데 뭐 평생 안전대책을 말합니까? 그리고 화물 대란으로 지금 노동자 200만 명이 실업자가 현재 생기는데 무엇으로 이 사람들의 생계를 보장하겠습니까? 이 노동자의 가족, 어린이들까지 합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조국을 좀먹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화물연대 책임자들은 분명히 아셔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 조국보다 우선입니까? 조국은 필요가 없고 나만 잘 살면 됩니까? 우리말을 예전 문재인 대통령처럼 안 들어주면 우리는 똘똘 뭉쳐서 투쟁한다고 하는데 맞는 행동입니까? 떼쓰는 어린아이도 아니고 도대체 무엇하라는 짓입니까? 국민들이 보면 정말 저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맞나 하고 의아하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노총은 노동운동은 안 하고 아무 관계없는 국가보안법 철폐, 미군 철수, 사드 배치 운동, 정치 탄압 등 어떻게 보면 민노총 존재는 없고 엉뚱한 구호만 외치는 단체 같습니다. 공산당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지금 민노총을 인정하지 않고 1년 365일 시위하고 교통방해로 국민들에게 불편만 주는 민노총으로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민노총은 스스로 개혁하지 않으면 민노총 자체가 위험하다는 것을 민노총 임원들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조건은 사회주의 국가에도 없다고 하는데 당신들은 도대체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나라라도 팔아서 여러분의 조건을 다 들어줄까요? 그것을 바랍니까? 그리고 이번 기회에 정부에서는 잘못된 노사 문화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윤정부는 끝까지 법대로 대응하면 뿌리가 확실하게 뽑아질 것입니다. 서울 지하철 노조는 새벽에 극적으로 합의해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것도 합의가 잘 되는데 민노총 간부가 와서 지하철 책임자에게 무슨 말을 했는가 만나고 와서 부결되었습니다. 서울 시민 여론이 싸늘하니 극적으로 타협점을 찾아 합의를 했으니 이것이 노동운동입니다. 민노총 여러분, 여러분의 힘으로 별짓을 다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국가 뒤에는 국민이 큰 눈을 뜨고서 지켜보기에 여러분이 어떤 짓을 해도 우리 경제가 좀 안 좋아서 문제지, 민노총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분도 스스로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민노총이 몇천 명이 모여서 이마에 빨간 띠를 메고서 소리치고 하면 그때는 힘나는 것 같지만 이제 21세기에 그렇게 뒤떨어진 운동 방법으로 하면 갈수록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철도 노조도 파업한다고요? 여러분이 파업 무슨 특허를 냈습니까? 그래 원희룡 장관이 바로 군 특수부대를 부른다니 대처하니 아무 할 말이 없지요. 기차 운영을 안 한다는 발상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리고 하루 만에 철도 노조 조합이 합의한 것은 국제 흐름을 아는 노조입니다. 합의를 국민들은 다 환영을 합니다. 다음 이 시간 금요일에 이어서 민노총에 대한 이야기를 결론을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